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영탁이 예고 없이 유튜브 채널 박영탁을 열자마자 에스엔에스가 먼저 터져버린 그 순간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월 삼일 오후 다섯 시 첫 본편을 앞두고 티저 한방의 팬들이 이건 못 참지를 외쳤는지, 무대 밖 영탁의 진짜 매력이 어떤 파장을 만들고 있는지 핵심만 콕 집어드릴게요. 그런데요, 이 티저 속 짧은 장면 하나가 팬들의 마음을 완전히 뒤집었다는 사실. 지금부터 같이 확인해 보시죠. 영탁 유튜브가 열렸습니다. 그것도 예고 없이 정말 아무도 준비할 틈을 주지 않고 던져버린 한 방이었습니다. 이십칠일 영탁은 개인 유튜브 채널 박영탁을 전격 개설했고 기습 티저 영상 하나로 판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게 얼마나 파괴력이 컸냐고요. 유튜브에서 영상이 뜨는 순간 댓글이 먼저 움직인 게 아니라 에스엔에스가 먼저 폭발했습니다. 이건 못 참지라는 말이 진짜처럼 퍼져나갔고 팬들은 마치 오래 기다리던 문이 갑자기 활짝 열리는 소리를 들은 것처럼 한꺼번에 달려들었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누가 홍보를 부탁한 것도 아닌데 스스로 알림단이 되어 공유하고 캡처하고 반응을 모았습니다. 이게 바로 영탁의 힘이고 영탁이 유튜브를 한다는 말 한마디가 가진 무게입니다. 사실 요즘 유튜브 채널 오픈은 흔하디 흔합니다. 연예인도 가수도 배우도 모두가 소통하겠습니다 라고 말하죠. 그런데 영탁의 경우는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영탁은 무대에서 이미 완성형이었기 때문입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보여줬고 예능에서도 센스와 순발력으로 존재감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니 팬들이 기대하는 건 딱 하나였습니다. 그럼 무대 밖 영탁은 어떤 사람인데? 바로 그 호기심을 영탁이 정확히 겨냥해버린 겁니다. 티저에는 이월 삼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 본편 공개, Coming Soon 영탁 유튜브라는 문구가 뜨고 그동안 무대에서 볼 수 없었던 영탁의 다른 모습이 스쳐 지나갑니다. 짧은 영상인데도 사람 마음을 뒤흔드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짧아서가 아니라 짧은데도 이미 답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아, 이건 진짜로 시작이구나. 아, 이건 대충 찍고 끝낼 채널이 아니구나. 팬들은 그걸 직감으로 알아챘습니다. 그래서 일이 벌어졌습니다. 유튜브가 아니라 에스엔에스가 먼저 터졌습니다. 누군가 링크를 올리면 그 아래의 댓글이 줄줄이 달립니다. 뭐야? 진짜야? 지금 바로 구독했어요. 알림 설정 완료. 이월 삼일 오후 다섯 시 숨쉬기 가능. 이런 반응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반응들이 다시 다른 사람을 끌어옵니다. 팬이 팬을 부르고 입소문이 입소문을 끌어당기는 전형적인 영탁식 확산이 시작된 거죠. 가끔은 뉴스보다 빠른 게 팬덤입니다. 기사로 읽기 전에 이미 팬들이 먼저 보고, 먼저 저장하고, 먼저 공유합니다. 이번에도 그랬습니다. 영탁은 알림을 팬들에게 맡긴 것이 아니라 팬들이 알아서 알림이 되어버리는 상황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영탁은 팬들에게 보러 와주세요라고 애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던졌습니다. 던졌더니 팬들이 주웠고, 주웠더니 세상이 알게 됐습니다. 이것이 진짜 강자의 방식입니다. 과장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이런 기습 오픈은 오히려 자신감이 없으면 못합니다. 콘텐츠가 자신 없으면 미리 예고하고 홍보하고 기대를 깔고 가야 하니까요. 하지만 영탁은 달랐습니다. 기습 티저 하나면 충분하다는 듯이 말보다 결과로 승부하려는 태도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팬들이 더 들끓었습니다. 이 사람은 진짜다. 영탁은 늘 준비돼 있다. 이런 확신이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재미있는 건 지금부터입니다. 팬들이 이렇게 흥분한 이유는 단순히 유튜브 채널이 생겼다가 아닙니다. 문장 속에 이미 예고가 들어있었거든요. 이번 채널을 통해 영탁의 모든 일상과 진솔한 순간들을 담아낼 것. 이 말 한 줄이 가진 파괴력은 엄청납니다. 왜냐하면 팬들이 가장 보고 싶은 건 화려한 무대가 아니라 무대 뒤에서 숨을 고르고 물을 마시고 리허설에서 손을 털고 한숨을 내쉬는 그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방송은 늘 편집된 영탁을 보여줍니다. 무대는 연출된 영탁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유튜브는 다릅니다. 유튜브는 살아있는 영탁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팬들은 그 사실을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이건 못 참지가 그냥 유행어가 아니라 본능이 되어버린 겁니다. 또 하나, 영탁의 유튜브는 단순한 브이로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음악 활동은 물론 무대 뒤의 모습, 일상, 다양한 콘텐츠로 보다 친근하고 솔직한 소통을 이어가겠다고 했죠. 이 말은 곧 영탁의 세계관이 더 넓어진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는 방송 스케줄과 공연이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영탁이 직접 꾸리는 콘텐츠가 중심이 될 수 있습니다. 팬들은 영탁의 리액션, 말투, 웃음, 습관, 그리고 그가 어떤 장면에서 어떤 표정을 짓는지를 더 가까이에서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런 디테일이 쌓이면 팬덤의 결속은 더 단단해집니다. 우리는 이미 수많은 사례를 봐왔습니다. 유튜브는 스타를 더 가깝게 만들고 가까움은 곧 지속적인 사랑으로 이어집니다. 영탁이 그 길로 들어선 순간 팬들은 이제 진짜 시작이다 라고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월 삼일 오후 다섯 시. 이 시간이 왜 이렇게 크게 들릴까요? 단순히 첫 영상 공개 시간이어서가 아닙니다.
그 시간은 영탁이 새로운 소통의 문을 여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첫 영상은 언제나 채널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얼마나 진솔할지, 얼마나 웃길지, 얼마나 꾸밈없을지, 얼마나 영탁답게 만들지. 팬들은 그 첫 장면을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티저 하나만으로도 이미 마음이 뛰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기대가 커질수록 댓글창은 축제장이 됩니다. 영탁 왔다. 이제 매주 기다릴 이유 생김. 오늘부터 내 루틴, 구독 알림 기다림, 이런 말들이 농담처럼 보이지만 팬들에게는 생활이 됩니다. 솔직히 말해보겠습니다. 영탁은 지금까지 무대 위에서 증명해왔습니다. 그런데 유튜브는 무대 밖에서 확인하는 공간입니다. 무대 위에 영탁이 완벽했다면 무대 밖의 영탁은 더 인간적이고 더 매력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팬들이 바라는 것은 거창한 연출이 아닙니다. 카메라가 흔들려도 좋고 조명이 어두워도 좋고 편집이 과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오히려 그게 더 좋습니다. 진짜를 원하니까요. 영탁이 그 진짜를 예고 없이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던짐은 성공했습니다. 팬들이 이미 반응으로 증명했습니다. 에스엔에스가 먼저 터졌다는 사실 자체가 이 채널이 그냥 하나 더 생긴 연예인 채널이 아니라는 걸 말해줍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이월 삼일 오후 다섯 시 영탁이 무엇을 보여줄지. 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건 이것일지도 모릅니다. 영탁이 무엇을 보여주든 팬들은 이미 결심했다는 것. 이건 못 참지. 이 한마디가 지금의 분위기를 가장 정확히 설명합니다. 참을 수 없어서 달려간 게 아니라 참을 이유가 없어서 달려가는 겁니다. 그게 영탁의 유튜브가 가진 시작의 온도입니다. 그리고 이런 시작은 대개 하나의 결말로 이어집니다. 더 크게, 더 오래, 더 깊게. 영탁은 무대에서만 빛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식 자체를 아는 아티스트입니다. 그가 유튜브로 들어온 순간 팬들의 시간표는 다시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곧 보게 될 겁니다. 영탁 유튜브, 예고 없이 던졌더니 에스엔에스가 먼저 터졌다가 단지 한 번의 소동이 아니라 새로운 흐름의 시작이었다는 것을요.